뭐, 이, 이, 이 뭐야, 코바니 원조. 아, 들림, 들림이. 오, 들린다, 들린다. 어, 목소리 나온다. 목소리, 목소리, 목소리 나온다. 어, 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 어, 네, 됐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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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납니다, 납니다. 어, 됐다. 근데 이게, 아, 어우. 아, 근데 이게 그 뭐지? 이게 마, 마크 소리를 그, 안 해놔갖고 이게, 어, 에, 그게, 그게 나을 것 같아. 마이크 테러 좀 할까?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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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예, 그러고. 이제 님 목소리 안 들릴 거임. 이제 글로님은. 아니, 그, 그, 마, 오디오, 오디오 트랙이 좀 이게, 예. 어, 잠시만. 잠시만, 님들. 잠시만. 잠시만, 마지막으로 방송 껐다 켜도 될까요? <laughs> 아, 이 설정, 설정법을 좀 알아낸 것 같은.